안녕하세요. 엄마생활연구원의 오수정입니다. 엄마가 되고 나니 새해의 기준이 바뀌었습니다. 엄마들의 새해 첫날은 1월 1일이 아니라 3월인 것 같아요. 아이들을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학교에 보내시는 분들은 아마 다 공감하실 텐데요. 새로운 기관에 가는 아이, 새 학년에 진급하는 아이 모두에게 설레는 만큼 큰 변화이기 때문에 우리도 덩달아 긴장을 해서 그런가 봅니다. 자, 이제 2주 정도 지났어요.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별일 아니더라고요. 그냥 또 다른 아이들 무리에 섞여서 물 흐르듯 잘 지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와, 처음부터 아주 온 동네를 떠들썩하게 울더니 이제 좀 괜찮아진 것 같기도 하고요. 들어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좀 점점 짧아지는 걸 보면 적응이란 걸 정말 하긴 하나 봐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리고 개중에는 선생님, 처음에는 오히려 잘 들어갔어요. 그리고 끝나고 놀이터에서 보면 한두 번 봤다고 엄마, 우리 반 친구야. 안녕. 이렇게 인사를 하기도 하고 썩 잘 지내더니 갑자기 시작됐어요. 아니, 이렇게 거꾸로 이러기도 하나요? 이렇게 난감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럴 수 있습니다. 다 그럴 수 있어요. 심지어 쭉 잘 다니던 아이들도 4월 중후반부터는 피로도가 쌓이면서 가기 싫다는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그리고 놀이터에 한두 번씩 다치기도 하고 그런 일이 잦아요. 그러다가 체력이 그 고비를 넘겨서 적응이 되면 5월 그 꽃이 다 떨어진 다음부터는 또 어느 정도 안정 궤도를 타기도 할 만큼 특별한 일이 없어도 그럴 수 있습니다. 아이들마다 겉모습이 다르듯이 어떤 아이들은 머뭇거리고 싫은 내색이 불쑥 올라오게 되는 그 포인트들 다 다르겠지만 그럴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겨우 서너 살 또는 대여섯 살 이런 아이 인생에서는 아주 커다란 변화거든요. 아이가 자라면서 어려운 상황을 마주하면 부모님들은 대개 이런 반응들을 보이십니다. 첫 번째는 외부 요인에서만 원인을 찾거나, 두 번째, 내 탓만 하면서 죄책감에 좀 침잠하거나, 세 번째, 객관적으로 해석하고 할 수 있는 방법을 찾거나, 이런 유형을 보이시는데, 첫 번째, 두 번째는 부적응적인 방법이죠. 아무래도. 그래서 우리는 이거 말고 마지막 세 번째 적응적인 방법으로 가야겠죠. 그리고 혹시라도 아이를 일찍부터 기관에 보내셨던 분이 계시다면 이 3월에 이도저도 못하고 발을 동동 구르고 계실 것 같은데요. 저도 워킹맘의 죄책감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노파심에서 드리는 말씀인데, 흔히 말하듯 엄마와 안정애착이 잘 형성된 아이들은 잘 떨어진다더라. 이런 말은 너무나 단편적으로 전해진 제한된 말이에요. 애착은 분리되는 상황보다는 재결합되는 상황을 보고 판단하는 게 맞습니다. 엄마와 분리될 때 아이가 거부하는 반응의 강도 그 자체만을 보고 이렇다 저렇다 판단하는 게 아니라 엄마와 다시 만났을 때 아이가 엄마의 존재만으로도 안정감을 찾고 일상적으로 다시 제 모습을 찾을 수 있느냐, 그게 더 중요한 단서예요. 자, 다시 돌아와서 세 번째 유형으로 가기 위해서 해야 될 거. 가장 중요한 게 이거죠. 아이의 변화, 그리고 주변 환경의 변화를 체크해보는 거, 그리고 내가 해줄 수 있는 최대치는 어디까지인지 나의 주변 상황을 좀 객관적으로 따져보고 판단해 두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아이의 이런 행동, 그럴 수는 있는데 왜 그러는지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고 지나가야 불쑥불쑥 올라오는 엄마의 걱정, 이 걱정을 덜어내고 이 시기를 잘 지나갈 수 있겠죠? 자, 먼저 아이의 연령을 좀 분리해서 볼까요? 영아들 얘기 한번 해보죠. 쉽게 말해서 유치원 입학 전 연령이에요. 아직 친구랑 함께 놀기 위해서 그 안에서 관계를 다져나가고 싶은 동기, 이 동기가 영아들은 부족해요. 그 경우 한번 먼저 생각해 볼게요. 대략 유치원 가기 전이니까 4살 정도까지로 생각해 보죠. 어린이집에 가면 우리 아이만 친구들하고 떨어져서 다른 행동하는 사진 많이 보이죠. 아, 그럼 또 왜 못 끼지? 우리 아이만 왜 저기 따로 떨어져 있지? 무리에 못 끼나? 이런 생각 많이 하실 것 같아서 부연 설명을 좀 했고요. 일단은 나랑 생김새가 비슷한 친구에게 당연히 관심은 보입니다. 그 옆에 서 있고 싶고, 내 거 하나 불쑥 건네고도 싶고, 말도 걸고 싶고, 하지만 그건 그냥 호기심이지 그것만으로 엄마 손을 딱 놓고 기관 안에 들어가서, 어린이집 안에 들어가서 놀 수 있는 만큼은 절대 아닙니다. 조금 더 크면요, 그 호기심 가득한 대상과의 관계에서 서로 속상한 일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그때 내키진 않지만 양보도 해보고, 그리고 내 욕구를 관철하기 위해서 주장도 해보고, 엎치락 뒤치락 이런 과정들을 견디면서 관계를 발전시킬 힘이 생깁니다. 준비가 될 때가 있거든요. 그때가 되면 크게 울지 않고도 엄마 손을 잠시 놓고 유치원에 들어갔다가 나올 수 있게 돼요. 자, 그렇다면 그 전에는 아이마다 반응이 다 다를 수 있겠지만 모두가 좋진 않아요. 싫겠죠.
선생님이 아무리 잘해줘도 우리 엄마는 아니잖아요. 자, 그렇지만 그런 상황에서 철회할 수 있는 상황이면 이미 하셨을 테고, 제가 그맘때 그랬듯이 사정이 있어서 기관에 보내시기로 하신 거니까 영아반 아이들이 어린이집에 등원할 때 3월 내내 눈물이 나고, 그리고 그칠만 하면 또 옆 친구가 우는 소리에 또 덩달아 같이 울게 되고, 이런 상황들 이성적으로는 납득이 되실 텐데요. 중요한 거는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줄 것인가, 그 이야기인데 그 이야기 좀 해볼까요? 영아들의 경우 대부분 등원 초기부터 거부 반응이 좀 옵니다. 낯선 사람, 그리고 낯선 상황, 내가 좋아하는 엄마, 그 상황을 구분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시작부터 대체로 반응을 나타내죠. 그래서 기관에서도 적응 기간을 최대한 마련합니다. 하루 일과를 짧게 짧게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기도 하고요. 선생님, 우리 애는 처음에는 괜찮았어요. 그런데 점심 먹기 시작하면서부터 자지러지더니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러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어머니가 관찰한 부분이 아마 그 아이의 특성일 거예요. 그러니까 반응이 즉각적으로 나오는 아이도 있지만 어느 정도까지 그 심리적 긴장이 겉으로 잘 드러나지 않다가 굵직굵직한 일과의 변화가 있을 때, 다시 말하면 집이 아닌 곳에서 뭔가를 먹는다거나 아니면 엄마가 아닌 다른 사람이 내 기저귀를 갈아준다거나 아니면 누워서 엄마 없이 잠을 자야 된다거나 이런 것들은 아주 굵직하고 진한 경험이거든요. 그런 굵직굵직한 일이 있을 때 반응이 빵 터지기도 합니다. 또 결정적으로 영아기의 특징이 있죠. 사실은 무리에서 같이 하는 행동에 그렇게 별 관심이 없어요. 내 것이 다 중요하고 내가 지금 관심 가지는 이게 제일 재밌기 때문에 다른 아이들이랑 같이 움직여야 하는 일과의 흐름에 따라간다는 것 자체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처음 한동안은 재밌는 것도 많고 신기하기도 하고 그래서 잘 다니는 것 같다가도 어떤 날 지금 난 이거 더 하고 싶은데 우리 이제 다 치우고 뭐를 놀이터를 간대, 아니면 지금 이제 다 치우고 뭔가를 같이 한대, 이렇게 단체 보육이기 때문에 같이 해야 되는 상황들이 한두 번씩 있잖아요. 그럼 그럴 때 내가 하는 것을 좀 이렇게 제지받았던 그런 상황들이 한마디로 엄마 없이 뭔가를 다른 곳에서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처럼 굉장히 강렬한 경험이기도 해요. 그런 경험들 한두 번 쌓이면 아, 가기 싫어 하고 굉장히 진한 경험으로 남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들이 영아기 때는 흔한 반응입니다. 그러니까 어머니들이 예상하기 좀 어려운 것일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이때 아이에게 한 가지 더 불안 요소가 있습니다. 우리 엄마도 이 상황을 불안불안한 눈빛으로 보고 있는가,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영아들의 경우에는 기관을 가는 것 자체가 아주 큰 변화이기 때문에 아이의 정서적인 안정 이 부분에서 선생님들의 전문성을 더 요구하시는 현명함을 꼭 발휘해 주시고, 그런 다음 이 부분에 대해서 원장님과 선생님하고 계속 이야기를 하시면서 의지하고 관계를 이어가겠다는 생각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냥 선생님께서 잘 지냈어요 하시면 더 묻지도 못하고 아, 네 하고 이렇게 덮고 나오시라는 그런 얘기가 아니라요. 지금 우리 아이를 나만큼이나 애쓰면서 봐주고, 그리고 아이가 하루하루 커가는 모습을 보면서 나처럼 뿌듯해하는 분이 담임 선생님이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마음을 열고 긴밀하게 소통을 주고받는 그 마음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궁금한 건 물어보시되 적응적인 방향으로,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그럼 이제 제가 어떻게 도와주면 좋을까요? 하고 선생님의 조언을 들어보시면 좋겠는데요. 알림장도 좀 진심으로 적으시면서 소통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야 정작 아이가 소외된 채 성인들끼리의 소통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우리 아이의 성장을 함께 했구나 하는 결과를 이어줄 수 있는 그런 과정을 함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둘째를 터울없이 낳느라 이런저런 생각 끝에 큰아이를 어린이집에 좀 일찍 보냈어요. 19개월쯤에 둘째 막달에 보냈는데요. 그때 저는 아이가 당연히 울 거라는 거를 알고는 있었고, 그리고 우리 아이의 반응의 강도를 봤을 때 어떨지 예상도 됐었죠. 그래서 그때가 학기 후반부였는데 좀 제 사정을 좀 말씀드리고 적응 기간을 좀 따로 했어요. 한 3일 정도 안에 같이 들어가서 오전 일과를 보내고 나오고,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짧게 짧게 지내보는 게 다이긴 했지만, 기관 입장에서는 이미 재원하는 아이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많이 배려를 받았죠. 그런 걸 알긴 아는데 그때 마음이 어땠는지 아직도 너무 생생합니다. 아이 우는 소리가 막 들리는데 얼른 나오면서 괜히 남편한테 전화를 걸어서 한참 울고, 그리고 뭐라고 뭐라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달에 임산부가 혼자 감당할 만한 감정은 아니었죠. 누구한테 하겠어요. 아이 아빠한테 해야죠. 그만큼 엄마도 멘탈을 꽉 잡고 있기가 쉽진 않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기에는 본인의 동기로 인해서 자발적으로 어린이집 안에 흥미를 느끼고 적응할 수 있는 연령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보내기로 결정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아이의 적응을 돕기 위해서 몇 가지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가급적 잠깐씩이라도 규칙적으로 등원하는 게 적응엔 더 좋고요. 그리고 특히 아이를 등원시키고 다음 일정이 있으신 경우에는 출근을 하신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겠죠. 평소보다 나도 모르게 더 채근하게 돼요. 그런데 이거를 아이가 온몸으로 엄마 이런 반응을 느낍니다. 그래서 더 불안하게 돼요. 그래서 엉덩이가 더 뒤로 빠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적응하는 동안에는 서머타임 한다 생각하시고 아침을 진짜 여유롭게 준비하셔야 돼요. 이건 아이가 할 게 아니라 우리가 하는 거니까 그나마 제일 쉬운 거잖아요. 자, 세 번째, 다른 애들은 다 잘 들어가는데 우리 아이만 앞에서 이러는 모습이 마치 부적응자인 것처럼 느껴지면 엄마 아빠 마음에 뭔가 좀 부글부글부글 올라오는 게 있어요. 그거를 누르셔야 돼요. 마지막 그 수도꼭지를 틀어버리면 2주면 될 게 3주 가고 3주면 될 게 4주 갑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 아이의 불안감이 증폭되거든요. 마지막으로 우리 아이 담임선생님이나 원장선생님과 아주 긴밀한 신뢰의 관계를 만들어가는 게 중요해요. 아이들이 자라면서 보여주는 그 성장의 포인트들이 있죠. 어머 어머 이런 것도 하게 됐어? 이렇게 이제 기특하게 되는 그 장면들, 그런 얘기 말씀드리는 건데요. 그런 포인트들에서 나만큼이나 함께 기뻐하고 보람을 느낄 수 있는 분들이 바로 그분들입니다. 부모님이 기관 그리고 원장님, 담임선생님 이렇게 신뢰관계가 영 안 생긴다, 100번 양보해도 안 된다 하시면 그건 어머니 생각이 맞겠죠. 그렇지만 그게 아니라면 아이가 적응에 어려움을 느낄수록 더 마음을 열고 긴밀하고 솔직하게 조언도 구하고 상의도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이 시기를 잘 지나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은 영아들 본인의 자발적인 동기로 한마디로 굉장히 웃으면서 나이스하게 엄마 안녕 하고 들어가길 바라는 건 우리의 과한 기대인 이 시기 아이들의 적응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큰 유치원 형아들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혹시라도 그런 생각하고 계시나요? 이게 가정보육 어렸을 땐 더 데리고 있으라고 해서 했는데 다른 애들은 막 쑥쑥 들어가는 거 보니까 더 빨리 보낼 걸 그랬어요. 괜히 늦게 보냈어요. 라던가 또는 아직 이제 보낼 때가 안 되었는데 그냥 남들이 그러는데 나중에 지금 너무 안 보내면 나중에 그 사회성이 떨어져서 그때 못 들어간대요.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진짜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어느 기관에 가서 부모 교육을 하다가 어떤 아버님께서 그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거꾸로 여쭤봤어요. 아버님 군대에 다녀오셨어요? 그랬더니 네, 되게 어려운 곳을 다녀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훈련소에서 좀 어떠셨던가요? 좀 눈물도 나시고 힘드셨나요? 했더니 굉장했죠 라고 하시는데, 자, 그렇다면 돌아가서 중고등학교 때 어머님이 나중에 너무 힘들 거니까 방학마다 해병대 캠프를 보낸다. 그래서 좀 준비를 좀 시킨다. 그러면 좀 도움이 됐을까요? 그 얘기를 좀 과한 비유지만 드렸는데 고개를 절레절레절레 흔드시더라고요. 바로 그 장면이에요. 그때가 되면 그때 해야 될 일은 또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해야 될 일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해야 될 일을 잘 하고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나중에 잘 다니려면 지금 미리 연습해야 된다더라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더 불안감을 키우실 필요도 없고, 그리고 혹여라도 아휴 거봐 남들 보낼 때 그냥 일찍 일찍 다 보냈으면 지금 잘 들어갔지 뭐 이런 후회는 더더욱이나 하실 필요 없다는 거, 그 얘기 마지막으로 좀 사족처럼 노파심으로써 드리고요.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 들고 오겠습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세요.